안녕하세요, 삼손입니다. 오늘은 돼지 껍데기를 이용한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다음과 같이 돼지 껍데기 세 봉지 정도를 준비를 하시면 한 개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우선 돼지 껍데기를 세척을 하고 핏물을 뺀 다음에 그 다음에 보글보글 끓여주시면 됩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뿌옇게 이제 사골국물처럼 우러나면서 이제 젤라틴이 형성되기 시작했어요. 이제 이거를 다시 몰드에다가 부어가지고 이제 굳혀볼게요.
이와 같은
어, 배달용 몰드를 준비해 봤어요. 이 몰드에다가 예, 부어 넣어가지고 이제 케이크 형태로 이제 뒤집어서 빼면은 케이크 형태가 되겠죠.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얀 케이크 나을까요? 아니면 어, 위에 초콜릿처럼 토핑된 게 나을까요? 지금 생각을 하다가 어, 일단은 색깔을 이렇게 내보았어요. 몰드에 부어가지고 이제 어, 모양을 잡아줄 겁니다. 가위를 이용해서 뜨겁거든요. 이게 잘게 다져줍니다. 굉장히 잘 잘리거든요. 부드러워서. 근데 장갑을 끼시고 손으로 주물럭 주물럭 해도 굉장히 잘 부셔져요. 이게 잘게 부셔줘서, 예? 예? 이게 지금 따끈따끈할 때 보면은 아주 이제 끈끈하게 접착력도 있어가지고 모든 면에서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때요? 잘 잘리죠? 음. 금방 잘립니다.
예, 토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만들어진 이 뚜껑 몰드 위에 이렇게 부어줘요. 뚜껑 몰드 위에 이렇게 부어서 틀을 만든 다음에 이 틀 위에 미리 준비해 놓았던 장미꽃 만드는 거 있잖아요. 이걸 이렇게, 예? 이렇게 올려 놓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나중에 덮어 씌우는 형태의 그런 음, 장식을 할 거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어, 나름 이제 모양도 좀 더 새로워지고 예뻐질 것 같아요. 이렇게 놔두면 굳으면서 자리를 잡게 되거든요. 두 개를, 꽃을 두 개를 놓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때요? 조금 더 자세히 볼까요? 예, 이런 형태로. 자, 이제 어, 껍질을 가지고 케이크 시트를 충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다진 것을 약간 식힌 후에 식혔거든요. 지금 식혀가지고 이렇게 부어주게 이제 안에 채워나가는 거죠. 맛있겠죠? 우리 애기들이 좋아했으면 좋겠습니다. 타독타독 타독타독. 자, 이렇게 어, 안 떨어지죠? 자, 이제 케이크를 한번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이처럼 이렇게 잘 굳어 있는데요. 이게 잘 안 떨어져요. 예? 이게 이렇게 꿀럭 꿀럭 만져주시면 좀 더 수월하게 떨어지겠죠. 응? 이렇게 이제 틈이 이렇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끄트머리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분리를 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잘 안 떨어질 거예요, 아마. 그럴 때는 어, 이건 잘 떨어지네요. 다행히 이렇게 잘 떨어집니다. 그러면 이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음.
자, 어휴, 자, 어떻습니까? 이렇게 예쁘게 케이크 형태를 갖춘 모양으로 만들어졌어요. 좋죠? 네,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위에 토핑을 한번 올려볼게요. 이제 토핑을 올리기 위해서는 저걸 떼려 그러면은 이 용접이 필요합니다. 용접이. 자, 이제 뜨거운 물을 이용해서 뜨거운 물을 이용해서 요 한번 이걸 떼어 볼게요. 뜨거운 물을 약간 김을 쏘여주면은 이게 잘 떨어집니다. 살짝 녹으면서 잘 떨어지게 되거든요. 이제 위에 토핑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핑이 좀 많이 망가졌는데. 자, 이와 같은 형태가 됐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부분적으로 이제 데코를 좀 해야 되겠죠. 아무래도 데코레이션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필요 없는 부분은 걷어내고요. 토치를 이용해서 용접을 시작합니다. 젤라틴 특유의 성질을 이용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게 되면 녹으면서 접착이 되게 되죠. 젤라틴의 특성을 이용해서, 어? 이렇게 데코 부분과 이렇게 몸체 부분을 용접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와 같이 어, 이렇게 좀 예쁘게 보이나? 자, 그러면은 이런 모양의 케이크 완성이 되는 거죠. 어떻습니까? 이런, 이런 모양의 형태의 어, 초콜릿 케이크 같은 모양의 케이크를 만들게 되겠습니다. 네, 마음에 드십니까? <laughs> 이제 강아지들하고 이제 파티를 한번 하시면 아주 행복한 파티가 되겠죠.